되는 거야?
실버요?
공버프 주면 맥힐 거야.
아, 근데 형 방금 판은 저희 메르시하고 탱커 한 명 너무 에바였어, 형님.
하나 잡았네. 먹히네.
아,
주방 있어요? 주방!
못 살려, 이거.
아, 이런, 씨.
안 되고. 형, 형님 안 돼요. 너무 많아, 애들이.
주방에 무슨 불사야?
불사야.
<laughs> 이제 씨.
왜나 되는 거야? 아까부터 이 새끼.
참 놀라워요.
가지마, 빠져, 빠져. 하나 빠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쟤? 쟤 말 안 들어. 그러니.
아, 라인 가지, 라인 가지마. 라인 가지마.
<laughs> 잘 들어간다.
에.
<laughs>
치유의 물결 가동. 어디가 아프세요?
원래 첫 게임은 매너야.
살려줘! 아나! 힐!
탱고 알파, 브라보 위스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돌면 힐 안 돼요. 솔저.
오케이.
더 헬. 아, 내가 헬이다.
어우.
이거 좀 이상한데, 분위기가?
아, 맥크리 뭐하냐고. 아, 씨발 의미 없는 플레이 존나
힐 아까
저기, 윈스턴 물면요.
한다.
네.
뒤로 가지 마시고 앞으로 떨어지세요.
네.
네.
뭐야, 여기 누구 있어?
뒤로요. 뒤로. 오케이, good, good.
마지막에 비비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유승용 올 것 같은데.
겐지 개피.
석양.
아,
비트? 비트 왜 쳐요, 여기서?
아, 몰라, 몰라.
끝났는데.
별로 모르겠다, 나도. 아.
뒤로 뺍시다. 앞에 윈스턴부터.
제가 왔어요.
햄찌 너무 바쁜데, 저거? 너무, 너무 가까운데?
윈스턴 개피.
탱고 알파. 우리 호그. 호그 컷.
호그 살아나라.
아나커.
들어와야 돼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다 죽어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탐론 잡았고. 죽지 않아요.
제가 곁에 있어요.
나이스. 빠지지만 마세요.
오!
아이씨, 석양.
아, 저 고릴라 언제 풀리니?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아이, 망했다, 씨. 몰래 살리라 그래.
아, 나, 오, 씨.
진짜요.
아,
맥크리 진짜 존나 못한다.
템포 다 왜 저래?
뭐하냐고.
아니 원래 그 정도 돌면 약간 홀딩이 돼야 되는데 전혀. <laughs>
아.
제대로 할게.
아.
그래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실골부터 올라가자, 맥크리.
강화 중.
나 저- <laughs>
내가 딜러들만 힐할게.
옵치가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진짜 난 그냥 오로지 딜러들만 볼 테니까 라인만 봐줘요.
힘들진 않겠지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늘 구름형한테
치유의 물결, 가동.
한번 보여줄게.
보여줘.
살벌한 거 보여줄게.
쌀벌하지는 말고 그냥 보여줘.
잔인한 맥크리 간다.
오케이. 잔인한 맥크리.
19금 맥크리.
나에게 잔인하지 말고.
어디가
힐 밴 사이드로 하나.
지금 자?
오케이.
강화 중. 제가 여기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글로 가면 힐 안됨.
공격력
힐됨. 라인 돌진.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함께하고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우리 딜러들 잘한다.
맥크리 위에 2층.
있죠?
소리 나는데?
어, 나왔다.
라인 빠지고 다시 자려놨어요.
거기 말고 저기 얘기한 거야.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른쪽에 호그. 오른쪽 호그. 그렇지, 갈고리 피하는 스킬.
잘해 잘해 잘해. 아나 아나 아나.
우리 아나 왜 저기, 아나 왜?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쫄았어 쫄았어.
우리 아나 우리 팀 아니에요? 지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어디 갔다 오셨나?
싹 빼야 돼.
깨우지 마봐. 아이고.
잡았어, 하나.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죽을 뻔했어요.
나이스 힐. 형이 힐 줄 거 알고 있었어.
아, 그래?
어.
걱정 마, 나만 믿어.
어디가 아프세요?
형은 나만 믿어.
밥 먹고 올게요. <laughs>
믿지 마. 아, 아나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불 붙었어.
공격력을
딜러야. 오른쪽 호그!
아이고!
저런 건 못 구해줘. 저런 건 못 구해줘.
치유의 물결, 가동.
비냉 왔어요. 빠져요, 빠져. 무조건 빠져.
와, 이거 아나 노린 건데 내가 대신 끌렸네?
제가 왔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영웅, 죽지 않아요.
석양, 석양. 앞에 호그 궁. 호그랑 석양이랑 빠졌어. 아나 왼쪽으로 와야 돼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왼쪽으로, 오케이.
들어와, 들어오세, 들어와!
공격력, 말끔히 치유해드리죠.
아, 나이스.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배우고 봐.
뒤에 맥크리. 아, 2층 맥크리. 죄송. 애들 왜 이렇게 다 돌지? 뒤 안에 겐지.
와, 야, 겐지 뭐야. 맥크린 줄 알았는데 겐지 또 있네.
슈트, 가동.
내가 끝낼게, 그냥.
잠시만요. 힐러 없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오, 언제 다 밀었대요?
어디가
힐 밴 빠졌고. 앞에 호그. 자탄 빠졌고. 안 죽어, 안 죽어. 절대 죽지 않아.
치유의 물결, 가동.
겐지. 류승룡이 좀 찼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직 여기 있어요.
빨리 차, 형. 아니, 빨리 차.
제가 보살펴드리죠.
네버.
절 믿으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메롱. 야, 아나님이 더 헬림인가?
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나님.
아니, 저는 솔저.
아, 솔저구나.
당신의 능력이
겐지 위에 2층.
비냉 왔어요. 아, 비냉 왜 왼쪽 뒤에 류승룡?
영웅 죽지 않아요.
류승룡 좀 어떻게 해봐. 오케이, 나이스. 석양, 석양.
성현 짤?
나이스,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립니다.
부활 가능.
본때를 보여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솔저. 야, 이것도 헬만 하겠구만.
이 새끼 뒤져 이 새끼.
와, 나 걸렸어.
내가 전에 따라하고 있는데, 아까 내가 했던 거.
강화 중. 저 불 붙었어요.
나 불 붙었어. 이유는 모르겠어. 앞에 햄찌, 앞에 햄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철근쟁이가 문제네. 안 타는 거 보니까 뭘.
저요? <laughs> 형님.
너만 안 타고 있잖아. 화물을 밀어도 불이 타는데 이거?
우리 괜찮, 공격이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철근쟁이야, 뭐 할 말 있어?
당신의 능력 최고조에 달해요.
형, 이거 스샷 찍어서 올려도 돼요, 형? 단톡에다 올려도 돼요, 형, 이거?
이거?
뭐가?
하는 거요? <laughs>
형, 이거 올려요, 형.
뭐라?
자꾸 이러시면, 형.
이거 녹화 중인데, 왜?
할 말 있어?
아니, 그런 게 있어요.
치유의 가동.
아, 악마야, 악마, 진짜로. <laughs>
<laughs> 아니 이 새끼 왜 안 하는 거야? 말을 시키면 해야지. <laughs> 오, 점프했어. 죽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힐 밴 우리 햄찌 가서 죽었어.
하긴. 저 다리 병신 왜 이렇게 안 맞지?
제가 돌봐드릴게요.
아이고, 이런.
우리 다시 싸워요.
아, 뭐?
나 힐 주고 있었는데.
아니 이상한 거에 맞아 자꾸.
분명히 라인을 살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맞춰봐, 맞춰봐. 파이팅, 헬림 맞춰봐요.
강화 중.
라인 컷! 컷, 컷!
오른쪽 2층에 정크.
아나 짤?
입니다.
나 더 밟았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덧없는 인생. 오, 햄찌가 잡았구나. 누구야, 쟤? 맥크리야?
오.
앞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맥크리야, 라인 잡자. 네버야.
방벽 존나 때리고 있어, 형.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함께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여기 들어와야 돼. 거기 힐한데. 위에 정크 있어, 위에 정크. 아, 여기서 나노를?
똥을 왜 쓰는 거야 그냥.
오.
강화 중.
다 잡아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 잡아봐. 죽.
아, 맥크리 진짜.
도망가야지.
그랬네.
안 돼, 안 돼. 우리 계속 붙어 있어야 돼, 이제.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철근쟁이 들었지?
비트 비트
나이스!
가지마, 가지마. 거기 있는 것만으로 좋은 거야.
제가 곁에 있어요.
화물 붙어있어. 철근아, 갔다 올게. 자리야, 이거 씨방 새끼고.
제가 돌봐드리죠.
오른쪽 2층 맥크리 돈다. 오른쪽 2층 맥크리 돈다. 뒤로.
어디가 아프세요?
아유, 아유, 오케이, 오케이. 탱고 오케이. 나이스. 뒤에 맥크리 돌 텐데. 아나 괴롭힐 텐데.
아, 씨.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개피.
개피, 개피, 개피.
화물, 화물!
나이스.
필요합니다.
붙어 있어요 화물에 지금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부터, 라인 퍼스트, 라인 퍼스트. 가지마, 가지마,
다 죽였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가지마. 아나 가지마요. 아나 가지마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laughs> 자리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힐이나 좀 안아야 이러고 있어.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가 좀 독특하긴 하다. 아까 왼쪽에 서 있는 것보다.
호그 낙하 조심 낙하 조심.
아, 위도 나왔어요. 왼쪽이 위도. 오른쪽 호그.
공격력을
오른쪽 호그 끌림 조심.
유도커?
못 버텨요?
못 버텨, 이거는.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많이 밀었어요 이거 저희.
초랭아, 뽕 받고 맥크리 치명타 헤드 뜨면 정확히 몇 달러? 180? 100? 아니, 50이니까 140에 50%야? 210 다나?
뭐 얘기할 거야?
뽕맥 헤드. 전부터 궁금했는데. 모르는구나.
혹시 뭔 말하는 거야?
맥크리 뽕 받으면 헤드 한 방에 데미지 얼마 들어오네요.
헤드가 140이잖아.
어.
200짜리 죽냐고.
어, 죽어.
풀피어도?
어, 어.
절 믿으세요.
호그 머리 세 방이야. 똥 받으면.
와우.
빵 먹겠지. 맞으면서.
깝시.
위도 있어요.
어디가
수면 좀 빠지고.
힐 밴이에요. 셋, 둘, 하나, 지금. 왜 앞으로 굴러?
자리야 잡으려고, 자리야, 형.
아, 이런. 위험했어.
치료를 시작할게요.
위도 있어요.
강화
알고 있어요.
위도.
예. 조심, 조심. 빼고.
어?
아.
아이, 진짜 좀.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왼쪽에 솜브라, 왼쪽에 솜브라. 아유, 저 튀었다.
아우, 씨. 라인 진짜.
몇 킬로 사려야 됨.
제가 왔어요.
오른쪽 솜브라.
지원이 필요합니다.
힐 좀 줘요.
솜브라 오케이, 확인 처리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이따가? 오른쪽 솜브라 또 있어. 위도 궁 썼어요. 머리 내밀지 마요. 머리 내밀지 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먹구나, 그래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쁘지 않지? 햄찌야, 햄찌야. 아유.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도 바꾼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바꿨어, 바꿨어.
맞지?
맥크리로.
곧 치료해드릴게요.
나 또 석양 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왼쪽에 솜브라. 왼쪽에 솜브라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그냥 말 휘둘러, 휘둘러.
망치 오겠다.
라인 한 대! 아우!
어디가 아프세요?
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버티세요.
아! 야, 어디가? 날 포기하지 마. 오케이.
제가 곁에 있어요.
앞에 호그 방벽 빼야 돼. 방벽 녹으면 안 돼.
치유의 물결, 가동.
재웠는데 뭐 뒤에?
석양.
석양 어디야?
그냥 빼요, 빼, 빼, 빼.
누구 석양이야?
그냥 보지 마요.
뺐나?
어, 뺐어 뺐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맥크리?
가자, 이겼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이런! 깜짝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저기 구름형이 잔소리 해줘서 이겼다.
<laughs>
역시 형의 형의 티어를 불문한 훈수는 우리를 이기게 해.
내가 아빠가 된 느낌이다.